자, 오늘 이제 삼각함수의 정의 여기 보면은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게 중학교 때 배웠던 직각삼각형에서 삼각함수를 그 삼각비를 읽는 방법이야. 우선 삼각비 읽는 방법을 보고 요거를 고등학교 때 이제 어떻게 얘를 이렇게 바꿔서 보는지 그걸 이제 설명하는 거야. 여기가 세타라는 각이 주어지면은 사인, 그 다음에 코사인, 물론 이제 각 세타, 세타, 여기 탄젠트, 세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요 사인을 보는 방법은 요 각에서부터, 이걸 선생님이 중학교 때도 이제 요 선생님 수업 들었던 사람들 알 거야. 에스아이, C 해서 그, 그 각에서 시작해서 S 들어간 애들은 빗변이 분모가 되게 얘는 시작해서 두 개 이렇게 가면 얘분의 얘 이렇게 보면 된다 그랬어. 빗변 쪽으로 가면서. 그 다음에 코사인은 코 꼈다 그래가지고 그 각을 끼고 있는 두 변 보라 그랬지. 그래서 요 세타를 끼고 있는 두 변, 얘분의 얘 이렇게 두 변의 길이의 비를 분수로 나타내면 돼. 탄젠트는 S가 안 들어갔으니까 빗변을 제외한 탄젠트하고 사인은 보는 방법이나 앞으로 계산하는 방법이 비슷해 계속. 그래서 사인처럼 얘도 여기서 그 세타가 여기서 시작을 해서 두 개를 가는데 빗변의 반대쪽으로 얘분의 얘 이렇게 먼저 가는 게 분모, 나중 게 분자 이렇게 되게 보는 거야. 두 변의 길이의 비를 나타내. 직각삼각형 안에서의 두 변의 길이의 비를 바로 삼각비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이제 보는 방법은 뭐 중학교 때도 했던 거고, 지난 시간에 삼각비의 정의는 각도는 요게 다 외워놓으라 그랬지. 우선 요거는 책에서 꼭 잘 외워놓고 시작해야 돼요. 요거를 이제 고등학교 때 보게 되면은 중학교 때는 이거 계산하면 다 양수인 값밖에 안 나왔어. 뭐, 물론 이제 영인 값도 나왔지. 근데 이제는 사분면에 따라서 틀려질 거야. 여기가 y축, 여기가 x축 이렇게 나와 있으면은 요 y 값을 sin 값 이렇게 외워버려. 그냥 딱 외워버리면 돼. 어, y가 사인이야. 이렇게 외워버리면 돼. 그 다음에 x 값을 코사인 값. 그러니까 코사인이 x축, 사인이 y축 이러면 돼. 그 다음에 탄젠트를 x분의 y, 즉 코사인분의 사인 이렇게 딱 세 가지를 외워놓고 보면 되겠어. 우선 각 사분면에 대해서 그럼 부호부터 결정을 해보자 말이야. 사인이 y라 그랬으니까 일 사분면에 있는 이러한 동경에 대해서 또는 요 점에 대해서 우리가 사인 값을 얘기한단 말이야. 이 점을 찍어놓으면 원점에서부터 이 점까지의 요 직선을 놓고 이제 보는 거야. 그럼 여기서 또 수선이 이렇게 x축으로 내려가 보면 얘가 직각삼각형이 되겠지? 시초선 x축의 양의 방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간 여기 각이 세타일 때 사인 세타 이래버리면은 두 개 이렇게 타고 가면서 보잖아. 그지? 그래서 요거분의 얘 이렇게 보잖아. 근데 요 길이가 바로 뭐냐면 요 길이는 이 x좌표가 아니야. 이 길이는 여기 y좌표야. 그래서 사인은 y값을 보내는 거야.
그럼 요거 반지름을 R이라 그러면 여기가 이제 Y좌표 이렇게 될 거고, 여기가 이제 X좌표 이러면 얘분의 얘, 요 길이분의 요 길이는 R분의 Y 이렇게 되니까 요거는 R분의 Y, 사인은 R분의 Y. 그래서 Y좌표를 보라는 얘기고, 코사인은 R분의 여기, 코사인은 얘를 끼고 있는 두 변을 봐야 되잖아. 그래서 얘분의 얘 이렇게 볼 거니까 R분의 X. 그래서 X좌표 보내는 거야. 반지름이 일인 원을 나타내버리면 R이 다 일이 돼버려. 그러니까 바로 X좌표, Y좌표가 코사인, 사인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탄젠트 이러면은 여기서 탄젠트는 여기서 시작해서 빗변이 아닌 얘분의 얘 이럴 거니까 X의 길이, X축의 길이 여기 X좌표분의 여기의 길이가 바로 여기죠. Y의 길이잖아. X의 길이분의 Y의 길이 이렇게 나타낸 게 이제 탄젠트가 되는 거야. 그럼 사분면의 부호, 사인이 Y좌표라 그랬으니까 일사분면에서의 사인 부호는 뭘까?
플러스.
플러스이지? 플러스이지. Y니까 위에 있으니까. 대답해도 돼. 니네 얼굴 안 나와.
아, 전에 너무 말을 많이 해서.
괜찮아. 아니야, 괜찮아. 벌써 다 저기 전국적으로 소문 났을 거야. 자, 여기는 이사분면이니까 사인 부호.
플러스.
그치? 사인 Y니까 위에 있으면 다 플러스지 뭐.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 부호는 여기는 일사분면 플러스, 이사분면 어, X좌표니까 오른쪽에 있으면 플러스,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야.
플러스. 마이너스.
그럼 여기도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탄젠트는 X분의 Y라 그랬으니까 X하고 Y의 부호가 같으면 플러스, 다르면 마이너스지. 그래서 여기하고 여기가 플러스, 여기하고 여기가 마이너스야. 근데 선생님이 아무것도 안 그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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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잖아. 동경이 지난 시간에 보면은 이렇게 일사분면으로 가 있는 동경이 있어. 얘에 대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 값, 얘에 대한 X좌표, Y좌표, 그 다음에 X분의 Y좌표의 부호야. 그게 사인 부호, 코사인 부호, 탄젠트 부호야. 그 이사분면으로 와버리면은 여기 Y좌표 플러스니까 각이 이렇게 된 이사분면에 되어 있는 각에 대한 사인 값은 플러스야. 근데 이사분면 여기에 와 있는 요 동경에 대한 여기 X좌표가 음수잖아. 그럼 이사분면 가 있으면 코사인 값은 무조건 마이너스야. 삼, 사분면까지 각이 이렇게 와 있으면 요 동경에 대해서는 사인 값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인 값 Y좌표 음수니까 코사인 값이 플러스, 여기, 여기 플러스?
플러스. 아, 마이너스.
마이너스지. 그렇지. 코사인 값도 마이너스. 탄젠트는 X분의 Y 할 거니까 마, 마 하니까 플러스 나온다는 거야.
플러스. 플.
이런 식으로 부호 결정하는 거야. 이해되겠어? 그래서 각 사분면의 부호 결정하는 방법은 한 방에 외우려면 이렇게 외우면 돼. 여기가 올, 산, 타, 코. 올, 산, 타, 코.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올, 산, 타, 코 이렇게 외우면 올 모두 플러스. 여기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그래서 올, 산, 타, 코 이렇게 이제 외우게 돼. 한 장 넘어가면 문제 나와요. 자, 우선 이백오십구 번 문제를 볼 거예요.
자, 이백오십구 번에 사인 사백오 도, 코사인 사백오 도, 탄젠트 사백오 도 이렇게 나와 있어. 사인 사백오 도는 지난 시간에도 그랬잖아. 한 바퀴 돌아가면 제자리니까 몇 도씩 더하고 뺀다 그랬어.
삼백육십.
삼백육십씩 뺀다 그랬지? 그러면 사인 사백오 도는 얘는 요 사백오에서 빼기 삼백육십 도 해버리니까 사십오 도야? 그럼 얘는 그냥 사인 사십오 도의 값은 이 말이야. 사인 사십오 도 얼마야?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그 옆에 안 외워진 사람은 빨리 옆에 장 보고 찾아서 딱 보고 얘기해야 돼. 그리고 외워줘야 돼. 그 다음에 코사인 사백오 도도 마찬가지. 코사인 사십오 도가 되는 거지. 삼백육십 도씩 빼버리면 사인 값, 코사인 값 사십오 도 딱 가운데가 그잖아.
이분의
사십 도, 구십 도까지 해서 딱 반. 똑같아.
이분의
이분의 루트 이. 탄젠트 사십오 도 그러면
일.
그지? 코사인분의 사인이라 그랬지? 얘분의 얘 약분하니까 일. 요거 가운데에 있는 사십오 도만 기준으로 잘 외워놓으면 여기서부터 작아지고 커지고, 사인은 각이 작아지면 여기서부터 작아지고 커지고, 각이 작아지면 코사인은 반대로 여기서 커지고 얘는 작아지고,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그거 코사인 값 사인 값 써놓고 외우면 돼. 자, 밑에 거 한번 풀어보세요. 그럼 너 빨리 스톱을 해주고.
네.
자, 이백육십일 번하고 이백육십삼 번 문제 두 개 이제 같이 보는 거야. 이백육십일 번에 원점에서부터 P점이 마이너스 삼 콤마 사까지 이은 선분 이랬어. 이 삼각함수 그래프, 삼각함수 문제나 그리고 이제 그 뒤에 나오는 도형 문제, 그래프 문제는 다 그리는 거 위주로 문제를 그림으로 이해를 해야 빨리 풀려. 마이너스 삼 콤마 사 이러면 x가 마이너스 삼, y가 사인 요 한 점을 나타내는 거야. 그럼 이 점을 원점에서부터 이렇게 이어버리면 그때 얘 각이 이만큼이 세타 이렇게 나온다 이거야. 이제는 꼭 삼각형 안 그리고도 바로 풀어야 돼. 자, 여기서 사인 세타를 해야 돼. 근데 사인 세타는 아까 뭐라 그랬냐면 반지름분의 y좌표 이랬단 말이야. 이게 반지름이 이러한 원을 이렇게 그려놓은 거에서 그 원 위에 한 점인 거야. 따라서 요 이은 선분이 반지름이다 이렇게 보고서 삼각비를 찾는 거야. 그럼 요 길이가 얼마겠어? 삼이고 사야.
오.
피타고라스니까 바로 오 나오겠지? 그래서 이걸 오 이래버리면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y좌표, 그래서 그냥 바로 오분의 사 이래버리면 돼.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좌표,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 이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사 이래버리면 끝이야. 별로 어렵지 않지? 어, 방법만 잘 기억하면 돼. 반지름분의 x좌표 하면 코사인, y 하면 사인, x분의 y 하면 탄젠트. 그냥 그거야. 자, 이번에는 각도로 주어져 있어. 마이너스 삼분의 파이면 몇 도야?
파이가 백팔십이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육십 도면은 얘가 일로 가면 플러스고 일로 가면 마이너스라고 했잖아.
마이너스 육십.
여기 마이너스, 여기가 육십 도 이렇게 된 거야. 마이너스 육십 도지 원래. 그럼 요 놈에 대해서 어, 요거 변의 길이의 비. 자, 여기가 삼십 도인 직각삼각형일 거 아니야. 변의 길이의 비가 몇 대 몇 대 몇 이렇게 될까? 여기가 일이면 여기가
이.
이.
여기가 이?
루트 이.
음, 루트 삼.
어, 여기가 루트 삼. 요 빗변이 이.
이.
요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가 루트 삼이야. 그럼 여기에 이제 좌표를 쓰는 거야. 마이너스 루트 삼이겠지 얘는. 여기에 좌표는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지. 바로 요 점에 대한 x좌표 y좌표를 얘는 길이가 상관이 없어. 어차피 삼각 비잖아. 비율이잖아. 그러니까 비율 쓰는 거야. 일 대 여기 루트 삼 대 요거 이. 요거 써놓고선 자, 사인 세타는 뭐겠어 그러면? 이거 보고서 사인 세타는 뭐겠어?
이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분이 루트 삼.
그냥 루트 삼. 어, 이분의 루트 삼.
루트 삼.
얘분의 얘 y좌표 이분의 루트 삼. 코사인 세타는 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탄젠트 세타는
음.
루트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루트 삼.
마이너스 루트 삼.
이렇게 바로 써버리면 끝나는 거야. 자, 밑에 거 시작. 삼각비의 부호. 아까 이제 얘기했던 거야. y좌표를 사인이라고 봐라. x좌표를 코사인이라고 봐라. 그 다음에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x분의 y 이렇게 보기로 했지. 사인 부호 여기
올.
뭐 뿔 여기
쌍. 아니?
양양.
뿔 여기 마, 마 코사인 부호 여기
마. 마.
뿔.
뿔 여기
뿔. 마.
마 코사인 x니까 x 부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여기 여기
마.
뿔.
뿔. 탄젠트 일 사분면 삼 사분면 뿔.
뿔. 마.
그치? 홀수가 플러스 짝수가 마이너스. 그래서 이거를 한 방에 외울 때 아까 올, 산타, 코 이렇게 이제 외우면 된다 그래서 all 모두 사인만 코사, 탄젠트만 코사인만 이렇게 모두 플러스, 사인만 플러스, 탄젠트만 플러스, 코사인만 플러스, 반대 거 다 마이너스란 얘기지. 자, 그 문제로 이제 봅시다. 이백육십오 번 문제 그 다음 페이지인가 보면은 사인하고 탄젠트 곱해서 양수라는 얘기는 사인하고 탄젠트의 부호가 어때야 돼?
같아요.
같아야 돼. 자, 사인 부호는 노란 걸로 써보면 사인은 여기가 뿔, 뿔, 마, 마.
일, 삼.
탄젠트는 빨간색으로 써보면은 여기가 뿔, 여기가 뿔, 여기가 마, 여기가 마. 그럼 같은 게 몇 사분면이야?
일, 사.
일하고 사.
사.
그럼 여기서 나타내는 거는 일 사분면과 사 사분면이야. 자, 이번에 이제 코사인은 파란색으로 해보면 코사인은 여기가 뿔, 왼쪽이 마, 왼쪽이 마, 오른쪽이 뿔. 이게 색깔별로 이제 표시해놨어. 코사인 탄젠트 곱해서 음수가 나온다는 건 둘의 부호가 어때야 돼?
달라요.
자, 노란 거 빨간 거 다른 거 어디야?
이, 삼.
노란 거 빨간 거 달라.
이, 삼.
노란 거 빨간 거 달라. 여기 있네.
노란 거
그래서 여기서 나타나는 게, 어이?
삼, 삼이요.
잠깐만, 노란 거 빨간 거지 지금? 아, 파란 거 빨간 거구나.
파란 거, 파란 거 네?
파란 거 빨간 거다. 파란 거 빨간 거 여기하고 여기네. 그지? 어, 색깔을 색맹도 아니고. 그럼 얘가 삼하고 사 이렇게 나오니까 겹치는 거.
사.
사, 사분면이 얘가 나타내는 사분면이다. 이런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밑에 이백육십칠 번 보면은 얘가 몇 사분면을 뜻하는 거야? 백팔십이 넘어갔어. 몇 사분면이야?
삼, 사.
삼 사분면이지? 백팔십에서 넘어가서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있는 애야. 삼 사분면이니까 사인은 부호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코사인은 부호가 마이너스, 코사인 마이너스라 그랬고, 요거 사인 부호가 마이너스, 탄젠트 플러스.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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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자, 이제 제곱한, 어이, 이런. 어휴, 부러졌다. 자, 이제 하나씩 보자고. 마이너스끼리 더하면 뭐야, 부호가?
마이너스.
근데 절대값 풀어버리면 양수돼야 되니까 이걸 어떻게 끄집어내?
빼기.
마이너스 붙여서 사인 플러스 코사인 이렇게 끄집어내면 되지. 제곱하고 루트 이렇게 지워버릴 거야. 근데 코사인은 마이너스라 그랬잖아. 그럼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앞에가 바뀌어야겠지. 플러스, 그래서 끄집어내 코사인. 아유, 이거 다 썼냐 이런. 그냥 간단하게 선생님이 S하고 C 요것만 쓰자고. 그 다음 얘는 세제곱근, 세제곱 약분 이래버리면 루트 없어지는 거지. 이걸 어떻게 끄집어내야 될까?
일단 그대로.
절대값 씌워서? 어떻게? 반대로? 아니면 그대로?
그대로.
그치, 그대로. 왜? 세제곱근 홀수 제곱근이면 부호 안 바뀌어. 홀수 제곱 부호 안 바뀌잖아. 그래서 얘는 그대로 플러스 사인 플러스 탄젠트 이래버리는 거야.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사인 마이너스 코사인이니까 얘하고 해서 없어지고, 따라서 남는 거는 탄젠트 세타 요렇게만 남아버리면 돼요. 자, 밑에 거 풀어봅시다.
너무 고난도.
넌 빨리 꺼줘야지. 또 사이의 관계 음, 눌렀지. 자, 이제 삼각함수의 사이의 관계에서 제일 많이 써먹는 놈들은 요거 두 개야, 딱. 요거 두 개 가지고 변형해서 사용하는 것밖에 없어. 탄젠트로 나와 있는 거는 코사인 분의 사인. 코사인이 x고 사인이 y라 그랬잖아. 그럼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 요렇게 그냥 써버리면 돼. 그냥 외우면 돼 지금.
아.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각도가 같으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일이야. 자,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려. 반지름이 일인 원을 그리고 원 이상이지만 이렇게 그려놓고 여기에 x, y 이렇게 나타난 값이 있어. 반지름이 일이라 그랬으니까 얘는 반지름분의 y좌표, 그냥 y 값이 사인 값이야. 반지름분의 x좌표, 그럼 여기 x 값이 그냥 코사인 값이야.
그러면은 요 길이가 바로 x제곱 더하기 y제곱이지? 그게 요 길이잖아, 일. 어, 제곱해도 뭐 루트 씌워도 일은 일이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일이야. 그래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야. 그 이거 어떻게 변형해서 이용하냐면 코사인 제곱 세타라고 나와 있는 애를 요거 이항시켜서 여기다 갖다 놓으면 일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 물론 이제 반대로 사인 제곱 세타는 얘 남겨놓고 요거 넘어가면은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요런 모양 나오면 얘로 바꿔주고 요런 모양 나오면 얘로 바꿔주기만 하면 돼. 별로 어렵지 않지, 그지? 자, 요거 가지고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밑에. 밑에 이백육십구 번 보면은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분의 여기도 사인 세타. 요거를 간단히 하여라 이래. 분수끼리 더하면 뭐해? 통분하면 되지. 통분해서 그냥 더하기 쓰는 거야. 그럼 얘하고 얘가 곱해진 게 공통분모가 되니까 일 플러스 코사인의